네, 안녕하세요. 닥터지나입니다. 오늘은 여드름 치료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좋아지지 않는다, 오히려 더 피부 상태가 나빠진다, 이럴 때 꼭 점검해 봐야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드름이 있는데 잘 치료가 되지 않는 경우에 피부 장벽이 손상된 주사 피부염을 동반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다음의 사항이 본인한테 해당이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는 피부가 전반적으로 붉어 있는가 하는 겁니다. 홍조가 있으면 체크를 해보시고요. 두 번째, 온도 변화에 의해서 잘 변화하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세요. 겨울철에 밖에 있을 때는 얼굴이 더운 실내에 들어왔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금방 빨개진다든지, 음식을 먹을 때 얼굴이 많이 달아오른다든지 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는 화장품이 잘 맞지 않는, 어, 나는 굉장히 민감하다, 어, 여드름에 좋다고 해서 권유를 받아서 쓰게 됐는데 피부가 좋아지기는커녕 굉장히 예민해진다. 저는 아무 화장품이나 잘 못 써요, 선생님. 굉장히 잘 뒤집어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있어요. 이것도 체크사항이 됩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어느 날 일어나고 나면 갑자기 얼굴이 뒤집어진다, 이렇게도 표현하세요. 컨디션이 좀 좋을 때는 얼굴이 깨끗하고 염증도 별로 없고 좋다가 하루 이틀 사이에 갑자기 확 뒤집어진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사항들 한번 체크해 보셨나요? 여기서 만약 반 이상이 해당된다면 분명히 여드름뿐 아니라 주사 피부염을 동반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여드름 치료를 할 때 더 심해질 수 있는 상황이 되냐면요. 주사 피부염 환자들은 일반적인 여드름 환자랑은 다르게 피부 장벽 자체가 많이 손상돼 있어요. 보호막이 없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피부 자체가 전반적으로 붉고 굉장히 예민해져 있고 열이 나고 그런 상태라서 이 피부에 보호막이 없습니다. 여드름 치료에 해당되는 상당한 부분들이 각질 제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드름 관리할 때 스케일링 약을 도포한다고 해서 아주 가벼운 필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각질을 녹여주는 작용이 조금 깊은 필링으로는 해초 필링이라든지 이런 화학적, 물리적 자극을 이용한 필링들이 또 각질을 녹여서 피지가 잘 빠져나오게 하고 피부에 약간의 자극을 줘서 재생을 촉진해서 붉은 자국을 없애고 흉터를 완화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피부 장벽이 많이 무너져 있으면서 주사 피부염을 동반한 환자들은 이런 필링 종류의 시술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요. 피부가 더 나빠집니다. 안 그래도 피부를 보호해주는 층이 없는데 이걸 다 벗겨내는 거나 사실 마찬가지거든요.
피부 장벽이 얼마나 약화되어 있는지가 판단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루틴하게 여드름 치료를 하면서 그런 필링 치료들이 포함되면 잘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염증이 심화되고 더 악화되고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또 피부 장벽이 무너져 있는데 흉터를 개선한다고 프락셀이라든지 이런 자극적인 시술을 했을 때 피부가 재생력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뒤집어지고 염증은 더 악화되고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드름 치료를 하고 있는데 그 치료 중에 좀 가볍던 깊던 어떤 종류의 필링 치료가 포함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박피 치료가 포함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피부에 너무 자극을 주는 그런 레이저 치료가 포함되어 있을 때 피부가 점점 좋아지기는커녕 점점 악화되거나 치료에 반응이 없을 때는 반드시 피부 장벽이 튼튼하게 보존이 되어 있는지, 주사 피부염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아닌지를 분명히 판단하시고, 치료하면 안 되는 방법들은 빼고 피부 장벽을 개선하는 치료가 반드시 같이 들어가 줘야 됩니다. 오늘은 여드름 치료를 해도 좋아지지 않거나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경우 꼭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것, 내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는지 주사 피부염을 동반한 상태인지를 확인하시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이런 주사 피부염이 동반되어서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는 경우에 어떤 치료를 하면 좋은지, 또 일상에서 어떤 주의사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